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3일 월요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살짝 또 올랐고요. 셀트리온도 살짝 올랐습니다. 오른다고 좋아할 필요도 없고 떨어진다고 슬퍼할 필요도 없어요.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제대로 상승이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 폭등 구간에서 실적이 동반되면서 그 이전에 오르고 내리는 거에 힘 빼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럽 챔, 셀트리온 램시마 SC 변경 허가 승인을 권고하였다. 맞춤형 처방 확대를 기대한다. 투여요법 추가 및 증량. 유럽 의약품청 산하 약물사용자문위원회부터 램시마 SC의 투여요법 추가 및 용량 증량 허용을 위한 변경 허가 신청에 승인 권고 용어를 받았다고 밝혔다. 자, 그래서 매출이 영업이익이 숫자가 기대가 되겠죠. 변경사항에 대한 최종 승인이 이루어지게 되면 투여요법 및 용량 증가에 따른 환자의 맞춤형 처방 확대가 가능해질 전망이다. 자, 점유율이 유럽 빅5에서 램시마 SC 21%, 두 제품을 합산한 것은 74%에 달합니다. 빅5에서. 그래서 유럽에서도 개수 숫자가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기폭제가 되겠지요. 레미케이드, 여기에 세계 최초 항체 바이오시밀러 램시마, 거기에 세계 최초 피하주사 제형 램시마 SC, 미국명 짐펜트라, 바이오베터 신약으로서 숫자가 찍히게 될 겁니다. 바이오 USA에서 셀트리온 파트너십을 강화한다. 글로벌 top tier로 도약, 짐펜트라, 옴리클로 등 시장 진출에 맞서서 세계 최대 행사에 참여한다. 후속 바이오시밀러 ADC, 항체 약물 접합체, 오픈 이노베이션 부분 잠재적 파트너를 탐색한다. 글로벌 빅파마로 가는 여정에 있죠. 짐펜트라가 그 선봉대에 쓸 겁니다. 얘가 매출액을 매년 캐시 카우를 조 단위로서 3조, 4조를 찍어대게 되면 빅파마는 예약을 한 거겠죠. 자, 유럽 의약사를 M&A에 대한 부분을 서정진 회장이 언급했었죠. 그리고 숫자가 가장 중요한 건 다가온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길을 걸어가면 돼요. 늦어도 방향이 올바르면 가야 합니다. 인생의 흐르다님께서 또 좋은 자료를 남겨주셨죠. 늦어도 방향이 올바르면 가야 됩니다. 방향이 올바릅니다. 결국은 라인업대로 숫자를 찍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어. 2023년도, 2024년도, 2025년도, 4년, 5년. 내년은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더 증가합니다. 그러면 올해 하반부터 내년도에 세 번째 폭등 구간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시면 돼요. 평상시와 똑같이. 요렇게 쭉 회사가 증가하죠. 영업이익도 폭증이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빨리 가도 방향이 틀리면 인생 실패, 늦어도 방향이 맞으면 인생 성공입니다. 가고자 하고 결정했으면 꿈도 크게 두려워하지 말고 미친 열정으로 가세요. 미국 시장은 유럽보다 모든 조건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습니다. 휴미라 매출 22조가 미국에서 발생한다. 자, 그래서 자, 램시마 SC의 유럽 승인 공고는요, 크론병 및 궤양성 대장염 환자를 대상으로 정맥 초기요법에서 정맥을 3회 투여하고 10주부터 램시마 SC를 투약하는 방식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에 정맥을 2회 투약하고 6주부터 램시마 SC 유지요법을 시행하던 기존 방식에 새로운 옵션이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환자 상태와 치료 상황을 고려한 맞춤형 치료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정답은 이미 확실하게 나와 있어요. 요 플랫폼이죠. 요거 숫자가 이미 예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길을 차분하게 걸어가면 됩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은 1.59, 제약은 1.12. 상승 찔끔했죠? 요거 의미 둘 필요 없어요. 코스피도 1.74, 코스닥은 0.5로 상승했습니다. 데리고 노는 겁니다. 아직까지 숫자에 대한 본격적인 폭이 나오게 되면 얘네는 떠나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매크로 이슈를 잠깐 보고 갈게요. 빈자리 없다. 중국 싹쓸이의 한국 팩신 기업들 난리이다. 치솟는 글로벌 해상운임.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3,000을 돌파했다. 한국 수출업체들 물류 초비상. 중국 초저가 직구가 급증하고 있다. 항공운임도 고공행진. 차 운송료 3년 새 10배 뛰자 직접 나르는 자동차 업체들. 중국 웃돈 얹어서 컨테이너선 싹쓸이. 한국 중소기업 수출품 못 실어서 발 동동 구르고 있다. 수에즈 백길 뚫릴 기미도 안 보이고 미국 관세 인상 앞둔 중국이 컨테이너선을 싹 쓸어갔다. 짐칸 다 차서 글로벌 선사 한국 펜싱. 한 달 새 미국행 컨테이너 운임수 2배가 껑충 뛰었다. 자, 이거는요, 중국과의 무역 고려 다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그럼 뭐죠? 결국 금리 인상, 금리 인하가 뒤로 밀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저는 이거를 최대 호재로 보고 있어요. 금리 인하가 뒤로 밀리는 걸. 그 와중에 흔들어 제끼면서 전 세계 증시가 계속 상승이 나올 거라는 거죠. 흔들어 제끼지 않고 한 방향으로 쏘면 끝나는 겁니다. 아직 기회가 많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삼성 반도체 수장 전격 교체했다. 비상항으로 위기를 넘어야. 자, 삼성전자 지금 정기 임원이사가 아닌데 교체했다고 합니다. 위기라는 걸 직감하고 있는 거죠. 미국 장단기 금리 역전차가 2차 대전 후 최장 기록이다. 기후 위기로 인한 경제적 손실 전쟁과 비슷한 수준이다. 브릭스 확장의 세계 경제 함의, 국제금융센터에서 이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중동, 아프리카 5개국대의 신규 가입과 함께 13년 만에 기존 5개국에서 10개국으로 회원국을 확대한다. 자, 브릭스의 오펙과 아세안, 오펙과 아프리카, 그리고 아세안도 합류가 예정돼 있죠. 브릭스를 왜 키워주는 걸까요? 브릭스 새 국제통화 R5에 합의하나.
자, 미국 기반의 에너지에서 신흥국 기반으로 에너지가 옮겨갑니다. 그 와중에 저축은행 절반이 부실채권 비상이다. 옥석 가리기 시작됐다. 부실채권 비율 20% 넘는 저축은행이 10곳이다. 자, 지금 에너지의 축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만 투자를 하면 전체가 보이지를 않아. 물론 얘만 보고 10년에 10 보고 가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전체 판을 그릴 수 있어야 3차, 즉 중후장대 대량산업, 대량 생산체제에서 4차 산업혁명으로 에너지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읽을 수 있어야 돼. 아시겠죠? 제대로 판세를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셀트리온도 항체 바이오시밀러 초기 시장에 투자했다면 10년 뒤에는 150배, 200배도 바라볼 수 있는 수익률이 됐겠죠. 뭐든지 초기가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셀트리온은 안전하게, 그냥 안전하고 확실하게 10년 기준 10배를 보고 투자하는 겁니다. 그럼 넥스트 삼성전자가 되겠죠. 그리고 글로벌 빅파마의 여정에 있는 겁니다. 매출 한 20조, 영업이익 매년 수조를 찍어내는 그 기업에 다가간다는 거죠. 10년 기준 10배입니다. 저는 지금 10년 기준 수백 배에서 1000배를 바라보는 코인 시장을 늘 말씀드리고 있죠. 자, 셀트리온의 오늘 차트입니다. 보시죠. 데리고 놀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기술적으로 반등 나왔어. 어차피 얘네 작업은 똑같아. 데리고 놀다가 여기서 거래량 동반되면서 여기 뚫으면서 갈 때까지 숫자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 그 전까지 데리고 놀더라도 그냥 귀엽게 웃어주면 됩니다. 니네 작업 방식은 너무나 똑같아. 지겨운 방식이죠. 얘네랑 영원히 안녕할 시간을 기다려야 되겠죠. 셀트리온 호가창입니다. UBS 창구를 통해서 35,750주. 자, 그동안 UBS가 상당히 많이 보이네요. 찍어 누리고 있죠. 올라가는 걸 막고 있습니다. UBS건 외국계건 기관계건 개인 창구이건 얼마든지 가격 컨트롤 할 수 하고 있다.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얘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숫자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장 폭이 프로테이지가 필요해요. 그 숫자가 무엇보다 필요해 보인다. 그 전까지 좀 조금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많이 참아왔어. 지겹기도 하지만 그래도 가야 됩니다. 이미 지금까지 계셨던 분들은 대부분 선수와 프로들이시죠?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입니다. 기관 64,000주, 이 중에 연기금이 32,000주, 금융투자가 25,000주 대부분을 담당했고요. 보험, 투신, 사모펀드는 찔끔 들어왔습니다. 개인은 52,000주 매도, 외국계는 14,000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요 물량 대부분 외국계는요. 보니까 3거래 빼놓고 다 매도가 나왔거든요. 한 달 기준 130만 주 UBS 창구를 통해서 대부분 많이 쏟아졌다는 거죠. 창구를 새로 또 매입해, 창구를 또 어떻게 또 영입했나요? 어쨌든 중요한 건 창구를 바꿔가면서 JP모건 신한 주 창구였죠. 얼마든지 가격을 통제할 수가 있다. 수급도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다. 참고만 합니다. 의미가 없어.
제약은 기관은 9,400주, 외국인은 4,440주 순매수했습니다. 개인은 13,000주 매도. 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참고만 합니다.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잔고입니다. 157만 5천 주. 찔끔 늘었죠. 몇만 주. 대체잔고도 거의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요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살짝 바닥권에서 늘어나 있습니다. 여기서 소강 상태이죠. 다시 내려갈 겁니다. 자, 셀트리온 오늘 특별한 이슈, 숫자, 결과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펀더멘탈이 익숙하면 뭐죠? 시간차는 발생하도 올바르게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선수는 빅 빅 길 때 개수를 모아가죠. 폭등 나올 때 이제 바라보면서 본인의 목표가를 보면서 1차 매물대, 2차 매물대, 3차 매물대 그 근방까지 보면서 차익 실현할 수 있는 시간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셀트리온에 투자하면서 항상 말씀드리죠. 코인에도 관심을 많이 가져라. 투자를 시작해라. 발을 담궈라. 그리고 멤버십에 들어와서 제대로 배워라. 셀트리온 주부들이 정말 많이 계시다. 농담으로 드릴 말씀이 아니다. 시장 규모가 1000배 이상 성장합니다. 돈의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4차 산업의 또 다른 심장을 블록체인이라고 합니다. 그걸 코인 혁명이라고 하죠. 오셔서 제대로 배우시길 바랍니다. 폭등 나와서 또 들어오지 마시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